안녕하세요 여러분, 민또롱이에요. 오늘은 요 럭키백을 뜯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아주 예전에 성수동 소품샵 브이로그를 올린 적이 있었어요. 그때 디저트 신드롬이라는 소품샵을 간 적이 있었거든요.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게 되게 많아서 아직까지도 기억하고 있는 곳인데, 얼마 전에 인스타를 보니까 문을 닫는다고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지금쯤은 이미 문을 닫은 상태일 건데, 뭐 안 좋은 일은 아니고 그냥 사장님이 다른 일을 도전해보고 싶다고 문을 닫는 거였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재고를 처분하기 위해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만 원 랜덤팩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게 오만 원어치인데 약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어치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이거를 제가 연말인가 샀거든요. 일 년 동안 고생한 나를 위해서 준 선물이라 생각하고 바로 질렀습니다. <laughs> 근데 아무래도 여러분들이랑 같이 뜯어보고 싶어가지고 지금까지 기다렸어요. 지금 이제 일월 둘째 주가 돼가는데 <laughs> 이제서야 열어보는. 아무튼 그래서 지금 빨리 열어보도록 합시다. 짠. 지금 화면에 다 담기지도 않을 만큼 커가지고 카메라를 조정해 봤는데 <laughs> 일단 한번 이 화면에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근두근. 박스는 되게 큰데 가볍거든요? 아무래도 문구나 그 소품샵 아이템들이 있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인형도 있으려나? 너무 설렙니다. 오랜만에 정말 설레는 택배 언박싱인 것 같아요. <laughs> 아, 바로 볼 줄 알았는데 또 포장했습니다. 짜라란. 우와. 아, 진짜 선물처럼 포장을 해주셨네. 이건 덤인가 봐요. 아, 이거 마테도 디저트 신드롬이야. 이거 보관해야 돼. <laughs> 예전에도 이거 보관했었는데, 디저트 신드롬. 이게 뭐지? 이게 뭘까요? 원래는 오천오백 원이라는 건가? 와, 대박 귀여워. <laughs> 편지지인가 봐요. 요게 편지지고 펼치면 이렇게 메모지처럼 들어있고, 이게 봉투입니다. 봉투. 대박 귀여워. 이거를 덤으로 주셨어요. 앞으로 이벤트 선물할 때 이거를 써야겠네요. 그리고 짜란! 와! <laughs> 그냥 단순한 종이 봉투에 포장을 했지만 이렇게 또 해놓으니까 선물 같고 너무 설레이는 패키징이 되었네요. <laughs> 이것도 보관해야겠다. 뜯어볼게요.
와, 대박. 와, 짠! 요렇게 들어있고요. 여기서 하나씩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게 뭐지? 아, 에코백! 헐, 대박! 디즈니 에코백이야, 대박. 헐, 대박. 디즈니 에코백이 들어있다고? 밤비! 밤비 에코백이 들어있었습니다. 와, 대박. 에코백이, 와, 처음부터 에코백이 나온다고? 제가 좋아하는 연보라 색상인데요. 이게 이렇게 주머니도 달려있습니다. 대박, 색깔까지 휘졌는데 완전? 첫 번째 아이템부터 대박. <laughs> 그리고 빨리 이어서 두 번째. 오잉? <laughs> 뭐야? 이렇게 슬리퍼가 들어있었습니다. 빈티지한 슬리퍼. 이 디저트 신드롬이 약간 내부가 집처럼 돼 있거든요. 뭔가 빈티지 하면서도 좀 아기자기한 그런 소품샵이었는데 거기랑 딱 어울리는 슬리퍼네요. 그리고 짜란! 이건 뭐지? 돌고래가 그려져 있는데? 우와! 우와! 대박 예뻐! 대박, 이거 뭐야? 뭔지 모르겠는데 예뻐요. 그냥 인테리어 아이템 같거든요. 이렇게 생긴 거? 이거를 이렇게 거는 건가? 아, 요렇게 거나 보다. 요렇게. 이렇게 거는 건가 봐요. 그냥 진짜 인터, 인테리어 아이템이겠죠? 이거 혹시 용도 아시는 분? <laughs> 연락 바랍니다. 어, 대박 귀여워. 이거 사무실에다가 꾸며놔야겠어요. 색감이 너무 예쁜데? 아, 근데 여기 자세히 보니까 밸런스 모빌이라고 써져 있네요. 그냥 진짜 인테리어 템인가 봐요. 모빌이래요. 사용하는 뭐가 없는 건가? 뭔가 더 기능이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다음! 짠! 스티커! 어, 얼굴 표정이 있는 스티커네요. 이거는 근데 다이소 같은 데서 많이 봤는데. 이거 나이스 이런 거. <laughs> 그리고 짜란! 뭐야? 이것도 에코백인 거 아니야? 대박. 열면 우와! 헉, 예쁜데? 뭐야? 설마 앞치마? 역시 에코백이다. 장바구니 같은 거 있잖아요. 요런 에코백. 에코백 장바구니? Thank you, have a nice day. 요런 에코백이 들어있었습니다. 얘는 이렇게 앞뒤가 아니라 양옆으로 손잡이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메고 다니는 용입니다. 여기에 쇼핑백이라고 장바구니가 맞나봐요. 그래서 이렇게 접어지고 이렇게 끈까지 있는 것 같아. 아까 그 상태로 가지고 다니다가 필요할 때 열어서 쓰는 거죠. 이거는 진짜 실용성도 높겠는데? 어, 벌써 가방이 두 개나 나왔어요. 대박이다. 그리고 또 하나.
짠! 얘 스누피 여친 아니야? 대박. <laughs> 스누피 여친. 와우. 진짜 와우다. 피너츠인가? 얘 이름 피너츠인가? 인형도 들어있네요. 귀엽다. <laughs> 보통 이런 거 인형이나 이런 거 슬리퍼 내 돈 주고 잘 안 사는 것들인데 또 이렇게 받아보게 되네요. 짠! 어? 아, 이거는 그건 것 같아요. 팝콘 담는 팝콘 박스인데 뭐 이렇게 포장하거나 할 때 쓰라고 주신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그냥 소품 담아놔도 괜찮을 것 같고 어떻게 쓸지 모르니까 일단 접진 않을게요. 뭔지 아시겠죠? 딜리셔스 팝콘. 그리고 짠! 어? 이건 뭐야? <laughs> 와, 스누피 또 나왔어. 대박. 이거 봐요, 여러분. 아, 진짜 귀엽다. 장바구니 모양의 수납함인 것 같은데 진짜 소품샵이나 하다못해 버터 같은 데만 가도 이런 장바구니 모양 소품 되게 많이 팔잖아요. 여기에다 물건 담아두고 올려놓으면 짱귀. 우리 초코 버전도 있으면 좋겠다. 색깔이 갈색인 건 조금 마음에 안 들긴 하는데 음, 그래도 이 소품 자체가 마음에 드네요. 귀여워. 여기다 뭐 담아놓지? 그리고 짜란! 필통인가? 음, 뭐지 이게? 필통인 것 같은데 그죠? 필통인 것 같죠? 기울어지는 케이스라고 적혀있는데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뭘까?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를 보면은 이거를 열면 아, 대박. 여러분 이거 필통인 것 같거든요? 이제 평소에는 이렇게 가지고 다니다가 쓸 일이 있다. 근데 이거를 열고 닫고 하기 귀찮잖아요. 그럼 이렇게 열어놓는 거예요. 대박이죠? <gasps> 와, 대박. 요런 게 있어? 이거? 이렇게 해놓으면 세워놓을 수도 있어. 이렇게 펜 같은 거를 이렇게 세워놓는 거지. 대박이다. 진열할 때도 좋을 것 같고 어, 나중에 볼펜 만들면 진열을 여기다 할까요? 대박. 랜덤 박스의 묘미가 이런 거 아닙니까? 평소라면 절대 관심이 없었거나 사지 않았을 물건들이 오는데 또 그게 마음에 들어. <laughs> 이런 필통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짠! 이거는 약, 약 케이스인가? 귀여운 미피 약 케이스예요. 약 케이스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약 넣어놓으면 딱일 것 같은 케이스. 그 영양제, 영양제 같은 거 넣어놓고 다니면 딱이겠어요. 너무 귀엽다. 요런 약통, 약 케이스까지 나왔고요. 다음은 짜란! <laughs> 귀여워! Lollipop candle. 이렇게 사탕 모양으로 생긴 캔들이래요. 제가 얼마 전에 친구 생일 파티를 저희 집에서 했는데 그때 썼으면 딱이었겠다. 미리 못 열어본 게 한이네. <laughs> 이거는 제가 파티를 좋아하기 때문에 잘 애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마음에 들어요. 네 개나 들어있어. 그리고 다음은 짜란! 아, 생일 카드! 오! 그냥 카드인 줄 알았는데 입체예요, 입체. 대박, 이런 거 오랜만에 본다. 그래서 요 비닐이 이렇게 끼워져 있네요. 대박. 봉투도 뒤에 들어있고. <laughs> 귀여워. 친구 생일 때 이거에다 적어줄걸. <laughs> 이런 것도 있었고. 이건 뭐지? 어? 뭐야? 어, 온통 일본어여가지고 알 수가 있네. 이것도 디즈니 템인데요. 자석인가? 자석인가 봐. 대박. 귀여워. 미키마우스 자석이 들어있었습니다. 아니, 원래 디즈니템들이 가격대가 꽤 나가지 않나? 진짜 이거 가격을 하면 엄청날 것 같아요. 절대 오만 원에 살 수 없는 것들이다. 대박, 가성비 너무 좋은데? 두 개 살걸. 나 왜 하나만 샀지? 진짜 고민 많이 했거든요? 아깝다. <laughs> 두 박스 사서 나눔도 할걸. 너무 아쉽네요. 왜 그때 한 박스만 시켰을까? 아직 더 있습니다, 여러분. 짜란. 이건 뭐지? 지퍼백? 아, 요렇게 생긴 지퍼백이 들어있나봐요. 맞네. 길이는 이십 곱하기 십팔 센티미터인 것 같고, 요런 귀여운 지퍼백이 들어있었습니다. 요거 아까 그 장바구니 가방이랑 똑같은 무늬인 것 같아요. 오! 이거 세 가지가 다 있나 보다. 보니까 이렇게도 하나, 이렇게도 하나 해가지고 총 세 가지가 들어있었습니다. 귀여워. 그냥 지퍼백일 뿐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냥 뭐 담아갈 때 이런 지퍼백도 귀여우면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요. <laughs> 그리고 다음! 짠! 이건 뭘까요? 아, 형광펜이구나. 요런 형광펜, 노란색이다. 노란색이 있고요. 요것도 이건 얇은 버전 형광펜인데, 아니 사인펜이라 해야 되나? 사인펜인데 이렇게 귀여운 음료 모양의 어, 모형이 달려있습니다. 뜯어보고 싶다. <laughs> 이게 빨대인가봐요. <laughs> 너무 귀엽다. 요런 귀여운 사인펜도 들어있었고요. 마지막! 짠! 마테도 들어있었습니다. 생각보다 문구류 같은 거 있잖아요. 스티커나 마테 이런 거는 별로 안 들어있었는데 확실히 정말 아기자기한 소품샵인 거답게 정말 아기자기한 여러 다양한 종류가 들어있어가지고 되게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요. 이건 펭귄 모양이다.
뜯어볼까요? 제가 여기서 그때 마테를 샀었거든요. 가성비가 괜찮아서 이게 한 삼천 원 했던 것 같아요. 짠, 요렇게 두꺼운 마테예요. 진짜 두껍잖아요. 진짜 이 정도 엄청 두꺼운 거거든요. 보시면 십오 밀리미터 십팔 밀리미터입니다. 대박이죠. 십팔 밀리미터. 다 쓰지도 못하겠다. 그래서 이거는 요런 펭귄들이 <laughs> 모여있는 마테입니다. 귀엽네요. 뭔가 패턴 같고 펭귄 패턴. 요거까지 몇 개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여섯 가지나 들어있는 랜덤 박스였습니다. 아, 진짜 두 개 살 걸 너무 아깝다. 에코백 두 개만 해도 꽤 나갈 것 같은데요. 근데 인형도 솔직히 싼 편은 아니잖아요. 그리고 뭔가 한정된 품목만 있는 게 아니라 다양한 게 있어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이거를 앞으로 잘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어, 항상 스티커 랜덤팩이나 요런 거 위주로 샀었는데 이렇게 소품샵에서 만든 랜덤팩을 사니까 느낌이 또 새롭네요. <laughs> 이게 계속 판매하고 있다면 여러분들에게도 여기서 사면 됩니다 하고 안내드리면 좋을 텐데 더 이상 판매하지 않는 물품이라 조금 그건 아쉽지만 그래도 함께 뜯어보고 싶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어떤 게 탐나시나요? <laughs> 자, 오늘은 이렇게 디저트 신드롬의 럭키백을 함께 언박싱 해보았고요. 어, 재밌게 봐주셨기를 바랍니다. 그럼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